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오늘은 5060 세대를 모욕한 김현철 청와대 보좌관의 망발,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김현철 청와대 경제보좌관이 28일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열린 조찬간담회에서 5060 세대들은 은퇴하고 산에만 가고 SNS에 험한 댓글만 달지 말고 아세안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말해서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말한 말을 그대로 인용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5060 세대들은 한국에서 할 일이 없다고 산에 가거나 SNS에 험악한 댓글을 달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아세안 인도로 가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박항서 감독도 한국에서 구조조정되고 그러니까 쫓겨나서 베트남에 건너가가지고 인생 이모작을 이 대박을 터뜨리지 않았느냐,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국문과를 나온 취업 안 되는 학생들을 왕창 뽑아가지고 태국, 인도네시아의 한글 교사로 보내고 싶다 그랬어요. 여기 앉아서는 취직 안 된다고 헬조선이라 그러지 말고 지금 아세안 딱 가보면은 대한민국 바로 해피조선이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아나무인의 국민을 장기판에 졸 정도로 보는 무책임한 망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5060 세대를 지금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위기 그 자체입니다. 물론 청와대는 자기들만의 통계와 가이드라인에 파묻혀가지고 이념에 사로잡혀가지고 경제 펀더멘탈이 튼튼하다느니 뭐 이런 근자감을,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소득 주도 성장과 최저임금 그리고 경기 침체가 5060 세대를 길거리로 모은 거 아니겠습니까? 왜 이 사람들이 댓글을 답니까? 문재인 정부에 실망했고 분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로는 국민을 위한 정부다, 서민을 위한 정부다 그래놓고 그래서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봤는데 돌아오는 게 뭡니까? 돌아오는 건 실망이고 경제는 더 피폐해지고 있고 나라 꼴이 말이 아닌 걸 보면서 그래서 우라통이 터져 나오니까 화가 나서 댓글을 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마음에 상처난 이 사람들에게 댓글 달지 말고 등산이나 하지 말고 아세안을 가라고요? 세계 10위권의 경제를 이 꼴로 만든 장본인이 자영업자들과 은퇴자 청년들에게 댓글 달지 말고 등산이나 하지 말고 아세안으로 가라, 이런 말을 감히 할 수가 있습니까? 이건 5060 세대에 대한 모욕이고 5060 세대를 부모로 둔 그리고 가족으로 둔 전 국민들에게 치욕을 안기는 망언 중인 망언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현실 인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핵심들의 정신세계가 이렇구나, 우리가 금방 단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요? 대한민국이 헬조선이 아니고 해피조선이라고요?
김 보좌관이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야말로 가관입니다. 지금보다도 상황이 훨씬 더 좋았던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을 비판하면서 저들이 대놓고 했던 말이 헬조선입니다. 지금 밑에 그림 보이시죠? 조국, 장하성, 그리고 문재인 정부 대통령 포함해서 이런 사람들이 야당 시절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던 것이 헬조선 프레임입니다. 조국 지금 수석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헬조선에 분노하라 그랬습니다. 헬조선에서 탈출하라 선동했습니다. 장하성 정책실장 뭐라 그랬습니까? 헬조선으로 분노한 2030이여 이제 행동하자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럼 대통령은 어땠을까요? 당시 집권 여당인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세계가 대한민국의 성장을 부러워하는데 정작 나라 안에서는 헬조선이라는 단어가 유행한다라고 개탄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문재인 당시 새정치민주연합 대표가 뭐라 그랬는지 아십니까? 헬조선의 책임은 정치의 실패, 특별히 집권 여당 새누리당의 책임이 크다 그러면서 여당 대표의 발언이 경악스럽다 이렇게 날을 세웠습니다. 추미애는요, 한술 더 떠가지고 대한민국은 이젠 헬조선이 아니라 문재인 보유국이 됐다 그랬습니다. 문재인 보유국. 이렇게 박근혜 정부를 몰아낸 가장 핵심적인 슬로건이 바로 헬조선이여 분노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들 말대로 헬조선이었던 대한민국이 문재인 보유국으로 됐으니까 이제는 헤븐조선, 천국으로 변하긴 했습니까? 지금 청년들의 실업률은 더 높아지고 직장 잡기도 더 힘들게 됐습니다. 그런데 뭐요? 해피조선이라고요? 한국 국적을 자발적으로 포기하는 국적 이탈자 숫자가 박근혜 정부 때는 1000명 수준이었는데 작년에는 10,000명 수준 10배 이상 늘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말하는 헤븐조선, 해피조선의 실상입니다. 왜 그들이 해외로 떠났습니까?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청년을 위한 정부라고 해놓고 노조라든지 민주노총 보세요. 청년들의 일자리를 빼었고 서민을 위한 정부라고 그러면서 서민들을 더욱 어렵게 만든 한마디로 사기 정부 아닙니까? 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 놓고 이제는 해피조선이라고요. 이렇게 무책임하고 망언을 일삼는 자가 청와대 경제보좌관으로 있으니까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습니다. 더더욱 큰 문제는 이런 시각들이 문재인 청와대를 지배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4, 5% 성장 못한다고 위기냐? 김현철 보좌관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작년 12월 31일입니다. 인터넷 방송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경제가 4, 5% 성장을 보이지 못한다고 위기로 말하는 것은 전혀 경제를 모르는 것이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이 청와대, 문재인 청와대 구성원들의 수준이 딱 이 정도입니다. 누가 지금 4, 5% 성장 못한다고 지적을 했습니까? 자신들이 세운 목표도 달성하지 못하고 잠재적인 성장도 못하니까 위기라 그런 것이지 무슨 누가 4, 5% 못한다고 위기라고 말했습니까? 이렇게 엉뚱한 논리로 경제 참사를 호도합니다. 김 보좌관은 경제 위기를 말하는 것 자체가 개혁의 싹을 자르는 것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도대체 이런 논리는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이렇게 시건방지고 오만하고 자신들의 잘못을 전혀 인지하지도 못한 이들에게 정권을 과연 이대로 맡겨도 될 것인지 걱정이 앞섭니다. 오늘은 5060 세대를 모욕한 김현철 청와대 보좌관의 망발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봤습니다. Why Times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